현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문 하나 바꿨을 뿐인데 재물운, 건강운, 심지어 자식운까지 달라진다고? 집에 들어서는 순간 이미 당신의 운은 결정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집은 문을 열자마자 기분이 상쾌하고 또 어떤 집은 이유 없이 마음이 답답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대체 현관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오늘은 수천 년 풍수의 비밀, 부자들의 현관에 숨겨진 운의 법칙을 풍수 전문가의 시선으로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현관은 복을 부르고 있나요? 아니면 쫓고 있나요? 자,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현관, 단순한 입구가 아니다. 현관은 단순히 집에 들어가는 문이 아닙니다. 현관은 집의 입, 집의 숨구멍입니다. 사람이 입으로 좋은 음식과 맑은 공기를 들이듯 집도 현관을 통해 좋은 기운과 복을 받아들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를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였을까요? 바로 대문 앞을 깨끗이 청소하는 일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위생을 위한 게 아니에요. 운의 흐름을 맑게 하고 복을 맞이하기 위한 의식이었죠. 현관은 집의 첫인상, 기운의 시작점입니다. 풍수에서 전해 내려오는 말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현관이 밝고 깨끗하면 그 집 사람의 마음도 맑고 복이 머문다. 이건 단순한 속설이 아닙니다. 수많은 명문가와 부잣집의 현관에서 발견되는 공통된 비밀입니다. 현관을 바꾸면 기운이 바뀌고 기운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그럼 부잣집 현관의 비밀은 뭘까요? 부잣집 현관의 네 가지 비밀. 부잣집 현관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비밀을 알면 누구나 복을 부르는 현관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일. 밝고 넓고 막힘없이. 부잣집 현관은 어둡거나 좁지 않습니다. 어두운 현관은 기운을 눌러버리고 사람의 마음까지 무겁게 만듭니다. 반면 밝고 트인 현관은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고 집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상쾌한 에너지를 줍니다. 이건 꼭 넓은 평수나 비싼 자재 때문만은 아니에요. 부자들은 현관이 기운의 통로라는 걸 알기에 조명, 거울, 가구 배치를 의도적으로 설계합니다. 실천 팁. 조명은 밝고 따뜻한 톤으로 바꿔보세요. 화이트 엘이디나 따뜻한 노란빛이 좋아요. 신발, 우산, 잡동사니는 모두 정리하세요. 시야가 확 트여야 기운이 흐릅니다. 신발장은 문이 있는 걸로, 신발은 보이지 않게 정리하는 게 최고입니다. 거울이 있다면 무조건 치우라는 속설은 미신입니다. 거울은 어두운 기운을 증폭할 수 있으니 화분이나 목재 프레임으로 장식해 중화하세요. 이. 생화의 힘, 양의 기운을 불러오다. 우리 조상들은 대문 옆에 붉은 꽃, 노란 꽃을 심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꽃은 생명력, 즉 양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특히 붉은색은 재물운, 건강운, 명예운을 부르는 색으로 여겨졌죠. 부잣집은 현관에 생화를 두어 기운을 활기차게 만듭니다. 꽃의 생동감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복의 통로를 열어줍니다. 실천 팁. 현관에 붉은색이나 노란색 꽃이 핀 화분을 놓아보세요. 공간이 좁은 아파트라면 꽃그림 액자나 작은 생화 화병도 좋아요. 생화는 향기까지 더해 기운을 배가시킵니다. 주의! 조화는 생명력이 없어 기운을 막을 수 있으니 피하세요. 시든 꽃이나 말린 화분은 음기를 불러들이니 바로 치우세요. 삼. 청결, 운의 기본 중 기본. 풍수는 단순히 방향이나 배치를 보는 학문이 아니에요. 기운의 흐름은 곧 사람의 마음과 연결됩니다. 집이 지저분하면 마음도 어지럽고 운도 꼬이기 시작하죠. 오래된 한옥이나 장사 잘 되는 가게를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매일 아침 가장 먼저 현관을 청소한다는 겁니다. 티비에서 본 팔십 년 된 노포도 새벽마다 문 앞을 쓸었죠. 청결은 복을 부르는 첫걸음입니다. 실천 팁. 아침마다 현관을 쓸고 닦으세요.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하게. 낙엽, 쓰레기 봉투, 우산꽂이는 바로 치우세요. 현관을 집의 얼굴로 생각하세요. 깨끗한 현관은 좋은 기운을 부르고 사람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줍니다. 사. 물건의 정체성, 불필요한 건 치워라. 부잣집 현관에는 불필요한 물건이 없습니다. 택배 박스, 낡은 우산, 고장난 자전거, 오래된 신발. 이런 것들은 기운을 막고 흐름을 방해합니다. 특히 젖은 우산꽂이는 음기를 강화해 건강운과 재물운에 악영향을 줄 수 있어요. 현관은 기운의 통로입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현관이 복을 불러들입니다. 실천 팁. 꼭 필요한 물건 외에는 모두 치우세요. 안 쓰는 물건은 과감히 버리세요. 현관을 당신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라 생각하세요. 물건이 어지럽다면 마음도 어지럽습니다. 현대 아파트에서 실천하는 풍수 비법. 아파트에선 공간이 좁아서 풍수를 적용하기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작은 변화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현대 아파트에 딱 맞는 실용적인 풍수 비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일. 조명으로 기운을 밝게. 현관이 어두우면 기운도 어두워집니다. 노란 전구를 밝은 화이트 엘이디로 바꿔보세요. 단순한 조명 교체만으로도 현관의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밝은 조명은 귀인을 부르고 어두운 조명은 막힘을 만듭니다. 실천 팁. 화이트 엘이디나 따뜻한 톤의 조명을 설치하세요. 조명이 너무 약하다면 스탠드 조명을 추가해도 좋아요. 밤에 문을 열었을 때 환한 느낌이 들도록 설정하세요. 이. 현관 매트로 나쁜 기운 털어내기. 깨끗한 현관 매트는 나쁜 기운을 털어내고 좋은 기운을 머금게 합니다.
부드러운 재질과 밝은 색상의 매트를 선택하세요. 정기적으로 세탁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실천 팁. 베이지, 연한 회색, 부드러운 파스텔 톤 매트를 추천합니다. 매트는 너무 크지 않게 현관 크기에 맞게 선택하세요. 십이 주마다 세탁해 깨끗함을 유지하세요. 삼. 액자로 기운의 흐름을 조화롭게. 현관문을 열었을 때 정면이 벽이라면 기운이 막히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럴 땐 붉은 꽃이 그려진 액자나 풍경화를 걸어보세요. 자연의 이미지는 기운을 부드럽게 순환시키고 안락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실천 팁. 붉은 꽃, 푸른 산, 바다 그림이 좋아요. 액자는 너무 크지 않게 현관과 조화를 이루는 크기로 선택하세요. 정면 벽이 아니라면 옆쪽 벽에 걸어도 효과적입니다. 사. 방향에 따른 풍수 배치. 현관의 방향에 따라 기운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어요. 간단한 방향별 팁을 알려드릴게요. 북쪽 현관 차가운 기운이 강할 수 있으니 따뜻한 색상의 조명과 붉은 꽃을 활용하세요. 남쪽 현관 따뜻한 기운이 강하니 푸른색이나 하얀색 장식을 추가해 균형을 맞추세요. 동쪽 현관 나무와 관련된 기운이 강하니 목재 가구나 초록색 화분이 좋아요. 서쪽 현관 금속의 기운이 강하니 금속 장식이나 흰색 계열로 포인트를 주세요. 현관 풍수의 심화팁 마음과 기운의 연결. 풍수는 단순한 인테리어 비법이 아니에요. 풍수는 우리의 마음과 삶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현관을 관리한다는 건 단순히 집을 꾸미는 게 아니라 당신의 내면과 삶의 태도를 다스리는 일입니다. 일. 현관은 당신의 마음을 비춘다. 현관이 어지럽다면 마음도 어지러울 가능성이 높아요. 깔끔한 현관은 맑은 마음을 만들고 좋은 기운을 불러들입니다. 매일 아침 현관을 정리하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로 삶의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이. 좋은 기운을 상상하라. 현관문을 열 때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단순한 마음가짐은 무의식을 다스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깁니다. 풍수는 결국 마음의 기술입니다. 당신이 믿는 만큼 좋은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옵니다. 삼. 계절별로 현관을 새롭게. 계절마다 현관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것도 좋아요. 봄에는 초록 화분, 여름에는 시원한 색상의 매트, 가을에는 따뜻한 톤의 장식, 겨울에는 은은한 조명. 계절의 기운을 따라 현관을 꾸미면 집이 더 생동감 넘칩니다.
잘못된 풍수 미신 바로잡기. 현관 풍수에 대한 오해도 많습니다. 몇 가지 잘못된 미신을 바로잡아 드릴게요. 일. 거울은 무조건 나쁘다. 아닙니다. 거울은 기운을 반사해 증폭시킬 수 있지만 그 자체로 나쁜 건 아니에요. 현관이 어두운 경우 거울은 빛을 반사해 밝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문을 열자마자 거울이 정면에 있다면 기운이 튕겨나갈 수 있으니 옆쪽에 배치하거나 화분, 목재 프레임으로 장식해 부드럽게 중화하세요. 이. 현관 방향이 운명을 결정한다? 방향은 중요하지만 모든 걸 결정하지는 않아요. 아파트처럼 방향을 바꿀 수 없는 경우 조명, 색상, 정리정돈으로 충분히 좋은 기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방향에 얽매이지 말고 현관의 상태를 최적화하세요. 삼. 비싼 장식품이 좋다? 풍수는 돈이 아니라 마음과 기운의 문제입니다. 비싼 장식품보다 깨끗한 환경과 생동감 있는 요소가 더 중요해요. 화분 하나, 액자 하나로도 충분히 좋은 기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무리 현관, 복의 문을 열다. 우리는 매일 무심코 드나드는 현관에서 이미 하루의 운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복이 들어오고 싶은 집, 사람들이 다시 찾고 싶은 집은 결국 기분 좋은 에너지가 살아있는 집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현관입니다. 지금 당장 현관으로 가보세요. 어두운 조명을 밝은 엘이디로 바꾸고 붉은 꽃 화분을 하나 놓아보세요. 신발장을 정리하고 깨끗한 매트를 깔아보세요. 그리고 문을 열며 이렇게 속삭여보세요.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작은 변화 하나로 당신의 집은 복을 부르는 공간이 됩니다. 풍수는 미신이 아니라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당신의 현관이 밝고 따뜻한 기운으로 가득하길, 그리고 그 기운이 당신의 삶에 행운과 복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지금 현관을 바꿔보세요. 당신의 인생이 바뀔지도 모릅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공간이 바뀌면 마음도 달라지고 마음이 바뀌면 삶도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오늘 영상이 그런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기운 가득 담은 이야기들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어요. 구독자님의 집에 하루에 언제나 따뜻하고 편안한 기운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